우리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그리고 2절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그래서 이제 지난주는 새하늘과 새 땅 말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가 있었습니다. 측량하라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12,000 스타디온, 2200km. 장과 광과 장광, 고가 다 같은 정사각형. 이게 이제 지성소를 뜻하는데요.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은 직사각형이었는데 새 예루살렘은 정사각형. 2200km는 로마 제국의 길이. 그런데 로마 제국은 밤에는 깜깜했는데 이 새 예루살렘은 밤에도 낮처럼 빛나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럽고 찬란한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 그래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있고 이제 새 예루살렘이 거기에 딱 있는 겁니다. 이제 오늘은 이게 또 새로운 묘사가 있죠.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고. 그래서 이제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가 끝났다면 이제는 뭡니까? 새 에덴에 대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창세기 시작한 모든 것, 구약에서 오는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완성, 새 예루살렘, 에덴의 완성, 새 에덴. 그래서 에덴은 그죠, 타락하기 전부터 있던 곳이죠. 예루살렘은요, 타락 이후에 있던 곳이죠. 예, 그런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면 새하늘과 새 땅에 다 함께 완성된 아름다운 모습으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국을 묘사할 때 하나는 이제 예루살렘 관점에서, 성전 관점에서 이제 그 천국을 묘사했다면, 이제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는 뭘요? 에덴의 관점에서 이제 또 천국을 묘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모르면 요한계시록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성취, 신약의 성취뿐만 아니라 구약의 성취, 이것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맑은 생명수의 강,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는 강이 흘렀잖아요. 그 생명수의 강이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보좌로부터 나옵니다. 길 가운데로 흐릅니다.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에덴 동산에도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선악과를 아는 나무를 딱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화염 검으로 지키게 하시죠. 그러나 지금은요, 생명나무가 강이 흐르는 양쪽에 계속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과가 맺히고, 실과는 특별한 실과입니다. 달마다 맺힙니다. 그리고 그 12가지 과일이 한 나무에서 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양한 맛을 즐기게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생하게 있더라. 이제는 더 이상 만국이 소생할 필요가 없죠. 이미 끝난 건데요. 근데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그 잎사귀가 그렇게 능력이 있고 특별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열매는요, 더 놀라운 거겠지. 잎사귀가 그렇다면 열매는 더 특별한 겁니다. 근데 천국에는 이런 것들이 꽉 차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꽉 차 있는 것이 천국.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천국에 12, 천국은 다양하고 찬란하고 보석이 12색이든 과일도 12가지, 맛도 12가지, 그리고 계속 열매가 맺히고, 이것을 여기서 묘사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가 뭔지 잘 몰랐잖아요, 창세기에는. 근데 요한계시록 보니까 야, 생명나무는 12가지 열매를 달마다 맺는 나무가 이게 생명나무구나. 그 생명나무의 열매 빼고 이파리라도 만국이 소생하게 되는 그 특별한 나무가 그게 생명나무구나. 근데 그 생명나무는 어디 있다고요? 생수에 있고, 생수는 어디서부터 흐릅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이 생수를 예수님이 누구한테 말씀하셨습니까? 우물가의 여인에게 말씀하시고. 지금도 우리는 생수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내가 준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지금도 천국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야. 이 특별한 생수를 먹는 거예요, 우리가. 자, 그리고 이제 3절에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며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 앞에 부분에는 12지파의 이름이 기초석의 그 성문에 있고, 그리고 기초석에는 12 사도의 이름이 있고, 사람이 안 나왔죠, 그때는. 앞부분, 여기는 이제 사람이 뭐 하는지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 한다고요? 섬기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또 뭡니까? 5절에 보니까 저희가 세세토록 뭐 한다고요? 왕, 이게 천국인 겁니다. 다 섬기고 섬김 받는 거. 이게 바로 천국인 겁니다. 모두가 섬기는데, 그래서 모두가 왕처럼 섬김 받는 거. 이것이 천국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잘 섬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천국 가서도 할 일인 겁니다. 섬김 받는 거는요, 그건 천국 가서 할 거고, 지금 하는 거는요, 지금 하는 거 계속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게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국에서 놀지 않습니다. 그죠? 막 찬송 소리가 울려나고, 그리고 서로 막 하나님도 섬기고, 또 서로 섬기고, 섬김받고, 아름다운 열매를 따서 먹고, 열매를 나누고, 또 열매가 막 바뀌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시원한 생수가 흐르는 거 보면서, 아이들은 거기서 수영도 할 거고, 이게 천국인 거죠. 그걸 지금 여기서 묘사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인가 이랬는데 여기 와서 그 실체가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4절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이제는 확실하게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봐도 안 죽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이미 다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자녀의 권세로서, 자녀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도 우리를 바라보고, 5절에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다. 이는 주 하나님 저에게 비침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한다. 자, 그래서 이제 이까지가 이제 요한계시록의 끝입니다. 이렇게 끝나야 돼요, 요한계시록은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이제 6절부터 뭘 또 강조하고 싶어요? 뭘 강조하고 싶을까요? 말씀에 대해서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1장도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요한계시록의 제일 마지막도 뭐로 끝납니까? 이 말씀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우리에게 주신 건 뭐라고요? 그때까지 필요한 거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6절 또 내가 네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죽어 선지자들의 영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보내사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자료를 한번 보면요. 이제 이게 후기에 해당되는데 이거는 1장 1절 3절 서문과 아주 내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6절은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선지자들의 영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속히 될 일을 보이려고 천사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천사들에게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 너무 비슷하죠. 종들에게 속히 될 일을 천사를 통하여 요한에게. 그래서 1장과 22장 마지막 부분은 아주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 이 두루마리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더라. 1장 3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 너무 비슷하죠.
8절 9절 이것들을 보고 듣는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습니다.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이 말씀을 전해주는 천사, 이 메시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너무 기가 막히기 때문에 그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가 그렇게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안 그렇겠습니까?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은 소식뿐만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고마운 거죠. 그 사람을 막 안아주고 싶은 거 아닙니까? 나쁜 소식을 갖고 오는 사람은요, 그 사람도 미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국의 신빙현에 갈 때 정국성 목사님이 저한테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예, 누르하치가 이제 당나라 북경을 치러 가야 돼요. 근데 뭐 하늘로부터 사인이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종에게, 저 산위에 있는 종에게 물읍니다. 막 종에게 종이 막 달려오는 게 사인을 받냐? 사인이 없다 그래요. 자기는 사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 종을 죽여버리죠. 그 다음에 또 종이 옵니다. 사인이야? 사인이 없다 그래요. 또 죽여버려요. 세 번째 종은요. 그러다 죽겠거든요. 그래 와가지고 사인이 있습니다. 알았다. 축복해주고 싸우러 간 거예요. 여러분, 이 좋은 말 전할 때는 좋지만 나쁜 말 전할 때 나도 그 어려움 당할 수가 있어요. 나는 상관없는데. 근데 사도 요한이 왜 천사에게 엎드립니까? 너무나도 놀라운 내용을 우리에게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전해주는 천사가 너무 귀하고 사랑스럽고 또 너무 영광스러워요. 이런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니까. 그래서 그게 엎드리려 그럽니다. 그때 천사가 뭐라 말합니까? 나만 영광스러운 게 아니라 누구도 영광스럽다고요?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도 영광스럽다. 자, 중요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19장 10절 사도 요한이 또 요때 실수할 뻔했는데 이때도 또 비슷한 내용을 말합니다. 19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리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이때는 또 누가 영광스럽다고요? 증거를 받은 자가. 그러니까 이 동일한 구절인데도 천사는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와 나와 같다. 내가 지금 이렇게 영광스럽냐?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너희들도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19장에 내가 이렇게 영광스럽냐? 이 예언의 증거를 받은 너희들도 보통 영광이 아니다. 아무에게 하나님 주지 않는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귀한 것이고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고맙고 받는 자도 지키는 자도 함께 영광스럽다. 그 다음에 이제 10절 읽지 않았지만 우리 적어놨죠. 한번 읽어봅니다. 또 내게 말하기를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예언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딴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자꾸 우리는 형통이 필요하고 기적이 필요하고 기사가 필요하고 이적이 필요한 줄 알지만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뭐라고요? 이 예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하나면 충분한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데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뭐라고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봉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펴놔라. 모두가 말씀을 읽도록 공개적인 자리에서 읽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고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주님은 뭘 주십니까? 말씀을 주십니다. 사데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한 교회에게 주님 뭘 주십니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없이는 안 됩니다. 자, 정리 및 교훈을 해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창조의 원리대로 된 것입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리라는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중앙에 뭐가 있습니까? 보좌가 있습니다. 생수의 강이 흐릅니다. 열두 열매 맺는 나무가 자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얼굴을 배우며 섬기고 다스리고 저주가 없고 어둠이 없고 해와 달이 없다는 말은 뭐죠? 중간 영광은 다 없다는 겁니다. 이제 중간 영광은 없다는 거예요. 직접 영광을 보기 때문에. 성찬식도 없습니다. 교회도 없습니다. 세례식도 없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어떻게 보면 중간 영광이에요. 하나님을 직접 보기에는 그래서 중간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상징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거기에는 없어요. 그런 거. 세례식도 없고 성찬식도 없고 교회도 없고 해와 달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직접 다 하나님 만나니까. 성경도 없고 그때까지 필요한 게 성경이지. 그때까지 해와 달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창조의 원래 원리대로 돌아간 겁니다. 계시록이란 어떤 책입니까? 계시록이 이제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이제 배우는 겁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 아주 중요한 걸 알려줍니다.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죠? 로마의 멸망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입니다. 세 번째는요, 어린 양의 귀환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세 가지입니다.
믿음을 지켜라. 그 사람에게 반드시 상이 있다. 그리고 너희를 괴롭히고 핍박하고 주님을 조롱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 받는다고요? 심판받는다. 그리고 어린 양은 영광스럽게 오실 것이다. 그래서 신약과 구약은 우리가 계시의 말씀이라 그러는데 구약은 뭐에 대한 계시입니까? 초림에 대한 계시입니다. 신약 계시록은요, 뭐에 대한 계시입니까? 재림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시록을 이렇게 봐야지 뭐 이상하게 뭐 천국을 구체적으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계시록은. 그래서 오늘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세상이 아무리 힘 있는 것 같아도 거기에 절하지 말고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믿음을 지켜라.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이게 이제 계시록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또 계시록이죠. 초림에 대한 계시. 신약과 계시록은 재림에 대한 계시. 이게 계시록입니다. 이 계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말씀을 붙들 요한복음 4장 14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시편 1편 3절 읽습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 이 저가 누구죠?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이게 어떤 뜻이겠습니까? 시절을 쫓아 과실 맺는다는 건요. 핍박 가운데도 열매 맺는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오늘 Black Swan이라는 책을 지어서 유명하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레바논 사람입니다. Black Swan이라는 게 뭐냐면 호주에서 백조는 다 White Swan, 백조, 그 이름이 백조죠. 근데 그 이론이 한순간에 무너지는데 언제 무너지는가 하면 호주에서 흑조가 발견됐을 때 그 이론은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에서, 이 사람 원래 이제 펀드 매니저고 돈을 아주 많이 벌고 수학도 아주 잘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가만 그걸 갖고 통찰해 보니까 모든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가 뭐가 삐끗하면 그대로 내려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가 좀 잘 되고 기업이 크고, 근데 그 사람 예언대로 정말 미국이 리만 브라더스에서 완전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예언자적인 경제학자들 다 틀렸다. 경제학자들이 예측한 것 가운데 맞은 거를 다 데이터를 조사해봤어요. 제로. 다 지나고 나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우리 ehan교회가 어떻게 성장했을까요? 성장하고 나면요, 이래야 돼서 성장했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ehan교회 성장할까요? 그때는 말 못한대요. 다 틀렸대요. 항상 그렇대요, 이론이. 구글이 왜 성장했습니까? 성장한 걸 갖고 따진다는 거예요. 똑같이 해도 실패한 회사 많대요. 그러니까 경제학자들 싫어합니다. 과학자들이 그 사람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테러도 당할 뻔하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새롭게 책을 냈어요. 이번 주일날 좀 더 자세히 to be continue. 이 귀한 내용을 한 번에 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야, 근데요, 이 사람은 기독교인 같아, 내 느낌이. 왜냐하면 레바논에서 독실한 그 기독교 그런 이야기들 좀 하더라고. 자기 아버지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최근에 책을 냈어요. 이 사람이 한 7년인가 연구해서 그걸 이제 내려고. 그게 뭐냐면 anti-fragile입니다. 우리 짐 붙일 때 좀 조심해 주십시오. Fragile, 무너지기, 이거 깨지기 쉽다. 이럴 때 붙이잖아요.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취급주의, 이게 이제 fragile이란 말인데, 그 사람은 anti-fragile. 아무나 취급해도 나는 상관없다. 취급을 함부로 할수록 나는 잘하는 사람이다. 이게 anti-fragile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사랑이래요. 막으면 막을수록 커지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금서. 이거 읽으면 큰일 난다 하면 더 잘 팔린다는 거예요. Anti-fragile. 신앙은요, anti-fragile. 편하면요, 다 죽습니다. 정말 고난이 있고 정말 핍박이 있고 정말 갈급하면요, 죽어야 되는데 오히려 막 살아나는 거예요. 이 이야기까지 제가 해드릴게요. 너무 잘 들으시네. 바람이요, 촛불은 끄지만 모닥불은 살린다는 겁니다. 똑같은 바람입니다. 내가 촛불이면 나는 그 바람에 지지만 내가 모닥불이면 나는 바람 때문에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드라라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동물을 이야기합니다. 그 동물은 머리가 여러 개인데 머리 하나를 치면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또 치면 두 개. 치면 칠수록 머리가 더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Anti-fragile. 여러분 써놓고 다니십시오. 내 함부로 취급해도 나는 더 살아납니다. 야, 이런 성도 있으면 제가 걱정할 게 뭐가 있겠어요?
나 치세요. 나 아무렇게나 해도 돼. 나는 그럴수록 더 잘하다. 나는 그게 나에게는 바람 같아서 나는 모닥불이야. 그래서 그런 바람이 오면 나는 더 자라나. Antifragile. Black swan이 와서 다 무너뜨린다 그랬습니다. Black swan을 준비하라. 이 사람은 무너뜨려도 괜찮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때 잘 이용하면 더 살아난다. 그 신앙이 뭘까요? 근데 우리가 살아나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말씀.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다는 거는 어떤 환경에도 과실을 맺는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어려워도 나는 또 과실을 맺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Antifragile의 특징이 있는데 그거는 자기가 내려갈 때 얻을 게 더 많다는 생각을 갖고 있대요. 항상. 내가 잃을 때 잃은 것보다 나는 더 많이 얻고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한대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그겁니다. 취급주의 그런 거 써붙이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나에게 핍박하지 마라. 난 넘어지니까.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담대하게 우리 주님이 알고 계시고 나에게는 말씀이 있고 때를 따라 주시는 만나가 있기 때문에 바람아 올라면 와라. 나는 모닥불이다. 나는 더 잘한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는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끝납니까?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